2012년 고2 6월 A형 모의고사 문제 풀어볼게요. 효자 레드로 치면 5권에 28번입니다. 자, 한번 풀어볼게요. 두 곡선이 주어졌습니다. y는 3의 x제곱 그리고 y는 a의 x제곱. 그런데 a의 범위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감소함수. 그래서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. 3의 x제곱은 이 그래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이 친구들의 교점을 p라고 한다. 그리고 y는 3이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Q, R, Q, R 확인해 두시고요. 그때 RPQ가 90도랍니다. 여기가 90도죠. 그랬을 때 a분의 1의 16제곱. 요거는 조금 더 간편하게 써볼게요. a의 마이너스 16제곱. 자, 우리는 a의 마이너스 16제곱 구할 겁니다. 살짝 이제 내려줄게요. 자, 그러면은 우리 지금 y는 3의 x제곱 너무 쉬우니까 y 값이 3이 될 때 x좌표 구할 수 있죠. 요거는 다름 아니라 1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q라는 친구는 1,3이다. 자, 이 r이라는 거는 이 r이라는 점의 좌표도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요. Ax제곱이 다름 아니라 3이 될 때니까 x는 로그 a의 3이 되죠. 그래서 여기 x좌표 표기를 해주겠습니다. 로그 a의 3,3이다. 자, 그런데 이 p의 좌표는 뭡니까? P의 좌표는 너무 당연하죠. Y는 a의 x제곱 형태이면은 무조건 0,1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90도라는 거를 우리가 활용해주면 이 문제는 해결이 되는데요. 요 선분이랑 요 선분이 지금 직각으로 교차하고 있잖아요. 직각으로 만나고 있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이 점과 이 점을 이은 직선, 그리고 이 Q와 P를 이은 직선 기울기의 곱이 다름 아니라 마이너스 1이다. 적용해 주시면 되는 거죠. 한번 해볼게요. 뭐 복잡할 건 없습니다. 다 구했으니까. 자, 우리가 구한 걸 바탕으로 식을 세워볼 건데 왼쪽에다 쓸게요. 자, 로그 a의 3 마이너스 0이니까 그냥 로그 a의 3이라고 쓸게요. 그리고 3 마이너스 1, 2죠. 요 녀석이랑 그 다음에 요 친구 요 친구 기울기 어떻게 됩니까? 1 증가할 때 2 증가하고 있으니까 2죠. 이게 다름 아니라 마이너스 1이다. 그러면 4는 마이너스 로그 a의 3이고요.
요게 3분의 1로 변화가 되겠죠. A의 4제곱은 3분의 1이다 라는 결론을 우리가 얻을 수 있고, 자, 그러면은 A의 마이너스 4제곱은 3이고요. 요거를 4제곱, 각각 4제곱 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a분의 1의 16제곱, 그러니까 a의 마이너스 16제곱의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정답은 81이죠.